안녕하십니까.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이죠. 제칠 회차 석일봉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직지심경 첫 번째 비바시불에서 어, 비바시불은 과거 장겁대의 부처님인데 게송으로 이르셨나니 몸은 무상에서 생겨나며 모든 형상은 변하는 것이니 환이라는 얘기죠. 변하는 환, 이것은 사람의 마음과 뜻은 본래 없는 것이고 죄와 복도 모두 공하여 머무는 바가 없도다라고 했는데, 어, 비바시불과 장안겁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고요. 음, 오늘은 이제 몸은 무상에서 생겨남이요 했는데, 그 무상이 어, 모든 사물에는 고정적인 모습이나 실체적인 모양, 항상 상자를 쓰는 게 아니라 상상자를 쓰는 거예요. 특질이 없다는 의미다라고 했어요. 상은 특질을 말하는 것이고요. 무상은 유상의 반대인데 공의 사상을 근본으로 하죠. 모든 사물은 공하여서 자성이 없지요. 뭐 우리 다 자성이 있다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은 자성이 없어요. 어, 부처를 이루기 위해서 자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본래는 자성이 없죠. 그래서 무상이고, 무상이기 때문에 청정하게 되죠. 또한 무상은 차별이나 대립의 모습을 초월한 무차별의 상태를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 수행을 우리는 무상관 또는 무상삼매라고도 하지요. 또한 불교 수행의 최고 경지인 삼해탈문의 공, 무상, 무원의 무상은 일체의 집착을 떠난 경지를 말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무상은 열반의 다른 이름으로 사용하기도 하지요. 어, 또한 선과 악, 어, 옳고 그름은 각자 이기적인 마음에서 만드는 중생의 분별심일 뿐 본래는 아무것도 없지요. 어, 제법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무상하고 무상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무상하다, 항상 상자를 쓰는 무상, 항상 변한다는 이야기죠. 또 상이 없다는 무상이기 때문이다 그랬고요. 어, 눈으로 사물을 보되 사물을 집착하지 말고 귀로 소리를 듣되 소리에 집착하지 않으면 그게 바로 해탈이다라고 했어요.
눈으로 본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으면요, 눈이 선에 들어가는 그런 문이 되고요. 귀가 소리에 집착하지 않으면 바로 귀가 선에 들어간 문이 되지요. 사물의 겉모습만을 보는 사람은요, 그 사물의 구속이 되지만 사물의 무상함을 깨달아서 집착하지 않으면 언제나 자유롭지요. 그 무엇인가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바로 자유로운 것이고요. 해탈에 이르는 길인데요. 득이부득 설이부설이요 취지불가취 사지불가사라 그랬어요. 어때 얻음이 없고 설하되 설함이 없으니 취할래야 취할 수 없고 버릴래야 버릴 수가 없음이로다 라고 했죠. 자, 다음은 이제 직지심경 두 번째 시기불에 대해서인데요. 시기불은 몸은 물거품이며 마음은 바람이로다 하는 이치를 설했는데요. 시기불 동전겁 개왈, 시기부처님은 장엄겁대 부처님인데 게송으로 이르셨나니 기재선법 본시환이요 조제악업 역시환이라 시녀 취말 시며 풍이요 환출묵은 무실상이라 그랬어요. 아, 모든 착한 업을 짓는 것 본래 변하는 것이고 또 모든 악한 업을 짓는 것 또한 변하는 것이라. 변한다, 환이라는 얘기죠. 몸은 거품과 같고 마음은 바람과 같으며 변함에서 나오는 것이니 근거도 실상도 없는 것이네 했는데, 어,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칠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